어디든 날아볼까 저 파도를 따라 끝없이 떠나볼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달보드레 쉼터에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것은 구명조끼입니다. 바다에 빠졌을 때 자동으로 공기가 주입이 돼서요, 부풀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달보드레 쉼터에서 출발을 해서요, 통영항의 중심인 통영 강구안, 그리고 통영의 옛 다리가 있는 충무교, 마지막으로 통영대교까지 돌아오는 코스로요. 시간은 총 오십 분의 시간이 소요가 되겠습니다. 자, 통영은 우리나라에서 거북선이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여행을 하다 보면은요, 하늘 위에 떠 있는 거북선, 그리고 걷다 보면은 바다 위에 떠 있는 거북선, 건물에 있는 거북선, 심지어 먹는 거북선까지요. 거북선들을 참 많이 만날 수 있는데요. 자, 바로 저희 눈앞에, 배 바로 앞쪽에 바다 위에 떠 있는 거북선 세 척과 판옥선 한 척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왼쪽에 거북선은요, 네, 통제영 거북선, 그 옆은 전라 좌수영 거북선, 그리고 그 옆은 판옥선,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이 서울 한강 거북선이 되겠습니다. 서울 한강에 있던 거북선입니다. 그 거북선이요, 어, 육지가 아닌 바다를 통해서요, 서해로 남해로 해서 이곳 통영까지 오게 됐고요. 참고로 북방 한계선을 오십 년 만에 넘었고요. 지금 바다 위에 떠있는 이 거북선과 판옥선들은 실제 항해가 모두 다 가능한 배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지 쪽에 보시면은 건물이 크게 세 채가 있는데요. 가운데 건물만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붕 모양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예술의 바다로 날아가는 갈매기의 큰 날개짓이라고 해서요. 그랜드 윙이라는 별칭을 가진 이곳은 통영국제음악당이 되겠습니다. 현대적인 음악가이자 작곡가인 고 윤이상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클래식 전용 음악홀이 되겠고요. 매년 봄이 되면은 저곳에서는 전 세계의 음악가들이 모여서 멋진 클래식 공연도 진행을 하고요. 가을이 되면은 콩쿨도 함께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아까 저희가 출발할 때 거북선과 판옥선 기억하십니까? 원래 거북선과 판옥선의 원래 위치는 저희 뱃머리 앞쪽에 이쪽이 원래 거북선과 판옥선의 원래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공사로 인해서 잠시 도남항에 이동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통영성을 여행하실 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해요.
통영의 밤무지개 통영대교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센스 있는 선장님께서 오른쪽에 계신 분들 사진 멋지게 찍으시라고 뱃머리 돌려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틀어드릴 음악은요, 통영의 한 인디밴드가 통영의 먹거리, 볼거리 등을 음악으로 만들었습니다. 노래 들으시면서요, 통영의 야경을 계속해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출발했던 도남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만나 제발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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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 설레는 두 손 마주 잡고 랄랄라 콧노래를 부르며 걸어요.